안녕하세요. 헤어디자이너 우홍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쇼트입니다. 아주 심플하고 세련된 느낌의 쇼트 스타일입니다. 자, 오늘 매장을 찾아주신 고객님은 어, 보브 스타일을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제 보브 스타일이 많이 질리셨나 봐요. 뭔가 좀 과감한 변화를 어, 원하시네요. 자, 이렇게 과감한 변화를 원하시는 고객님 아주 좋습니다. 어, 인생은 어떤 변화를 주는, 많이 주는 사람들이 좀 더 즐거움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오늘 고객님 스타일은 아무래도 좀 모드하면서도 심플한 숏커트입니다. 아, 좀 더 활동성이 있, 있어 보이고 좀 더 과감성 있게, 그리고 좀 더 섹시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커트 스타일인데요. 고객님이 아무래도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너무 즐기시는, 재밌게 사시는 고객님이시라 아, 머리 스타일도 이렇게 다양하게 변화를 주는 거를 많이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스타일 자체는 어, 밑선, 목선에서 옆에 사이드선까지 좀 더 심플하게 두피, 두상에서 많이 볼륨이 살지 않고 이 부분은 좀 더 심플하게 떨어져서 전체적인 스타일에서 어, 좀 더 세련된 시크한 느낌이 나올 수 있는 쇼스, 쇼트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밑 라인을 아주 심플하게 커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 전체적인 커트 스타일에서 커트가 아주 예뻐지게 커트를 하려면 좀 더 심플하게 깔끔하게 떨어져야 될 부분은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어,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필요한 부분에는 적당한 볼륨감이 예쁘게 표현될 수 있도록 커트 해줬을 때 훨씬 예쁜 세련된 이런 커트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귀가 다 보이고 목선이 다 보이지, 보여지는 이 짧은 숏커트 같은 경우에는 음, 의외로 하고 싶은데 많이 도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어, 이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모류의 패턴, 모질, 두상의 형태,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잘 어우러졌을 때 예쁜 스타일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조건이 좀이라도 맞지 않게 되면 어, 예쁘게 표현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고객님은 어, 다양한 조건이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적당한 곱슬기도 있고 어, 모발의 형태, 모류의 형태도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짧은 머리를 했을 때 자연스럽게 예쁜 어, 두상의 형태가 그대로 드러나 보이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오는 그런 고객님이십니다. 아, 물론 음, 그렇지 않더라도 어떤 디자이너가 자르냐에 따라서 어, 예쁜 머리를 만들어줄 수가 있죠. 아, 머리 커트 스타일을 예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우홍헤어를 찾아주시면 아주 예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커트 스타일의 포인트는 바로 이 앞머리인데요. 이 앞머리에서 어, 아무래도 이제 숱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시기 때문에 길이감을 길게 했을 때 오히려 만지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마 라인에서 좀 더 심플하게 좀 더 귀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올 수 있는 기장을 선택해서 어, 전체적인 라인이 좀 더 모도해 보이면서도 좀 더 움직임이 있는 얼굴 라인에서 귀여운 요소를 줄 수 있도록 짧게 잘랐습니다. 이때 자를 때 약간 지그재그한 느낌으로 너무 일정하게 자르지 않아서 좀 더 자유분방함을 같이 넣어줘서 좀 더 커트의 세련된 느낌을 좀 더 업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커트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질감 커트를 예쁘게 넣어서 자, 이렇게 깔끔하고 세련되게 스타일을 마무리 해봤습니다. 어때요? 참 예쁘시죠? 자, 오늘 두상이 아주 예쁘게 심플하게 살아나는 쇼트 스타일을 이렇게 커트해봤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